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아이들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세상을 꿈꾸는 아이에이티비입니다. 오늘 방송은 육이오 전쟁 때 우리나라를 위해서 싸우다 돌아가신 세계 각국의 어, 모든 국민 아버지들에게 바치는 영상입니다. 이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몇 번이고 편집을 하고 자료를 수집하고 한 다섯 시간 넘게 쓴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좋은 방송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돈이 들지 않기 때문에 오른쪽 엄지손가락 빨간 버튼 그거 한번 눌러주시면 구독이 되거든요. 알람 설정은 끄셔도 됩니다. 지금 보시는 지도는 이천삼십육 년도에서 왔다는 미국 군인 존 티토가 예언한 것을 바탕으로 그린 지도라고 해요. 어, 그는 이천삼십육 년에 우리 대한민국이 일본을 식민지로 통치를 하고 중국의 꽤 상당 부분 만주와 연해주 영토를 확장할 수 있다고 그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이거를 예전부터 알고 있었지만 믿진 않았어요. 그런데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골드만삭스가 앞으로 이십 년, 이천사십 년에는 한국이 중국, 일본, 독일 등을 제치고 세계 이 위의 경제 대국으로 발전한다고 리포트를 내놨어요. 미국에서 정말 가장 유력한 저명한 투자회사 중에 하나인 골드만삭스에서 내놓은 보고서이기 때문에 그냥 간과할 수 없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존 티토가 예언한 예언들이 많이 틀리기도 했어요. 하지만 많이 들어맞기도 했고요. 뭐 예를 들자면 이천사 년 아테네 하계올림픽 끝으로 대회가 중단된다고 했어요. 그리고 이천사십 년에 들어서야 겨우 부활된다고 얘기했는데 이천육 년 토리노 동계올림픽이나 이천팔 년 베이징 하계올림픽이 문제없이 잘 성황리에 처리 치러졌죠. 그런데 이천이십 년에 도쿄올림픽은 연기가 됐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이걸로 봤을 때는 무시할 수가 없는 거예요. 꿈만 같은 얘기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미국이 러시아의 핵공격을 막고 외교권의 마비를 틈타 중국은 패권주의를 강화하고 타이완과 일본, 대한민국 그리고 북한을 강제적으로 합병한다는 내용들이 들어있어요. 중국은 그나마 그동안에 우리 한국을 계속 끊임없이 침, 침략해왔잖아요. 저 지도가 사실일지 아닐지는 모르지만 한국인은 세계에서 <clears throat> 반도체, 메모리, 비메모리, 지금 비메모리까지 세계 일 위를 지금 넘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차 전지, 그리고 바이오, 그리고 광통신 오지, 육지까지 모든 것에서 지금 세계에서 굉장히 알아주는 기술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 말이 이게 꿈만 같진 않다고 생각 들어요. 저는 저런 날이 올 수도 있다라고 좀 믿, 믿고 싶고요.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은 자긍심을 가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고요. 육이오 전쟁을 이제 좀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아시다시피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날 한국 전쟁이 발발하게 됐죠. 북한의 침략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피난을 가게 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분은 누구시냐면 어, 꼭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분에 대해서. 이분은 월튼 워커 사령관으로서 한국전쟁 때 이분이 없었으면 낙동강 전선이 무너졌을지도 모릅니다. 아, 천팔백팔십구 년 십이월 삼일 미국 텍사스주 벨턴에서 출생했어요. 그리고 천구백십이 년 웨스트포인트 사관학교를 졸업한 이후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기관총부대 중대장을 참전해 은성훈장까지 수여받으신 분이에요. 존 후에는 오군 사령관직을 거쳐서 천구백사십팔 년 팔 군 사령관으로 임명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이 발발하자 월튼 워커 사령관은 한국으로 파견되셨어요. 남한이 승산이 없다고 생각한 미국 정부는 한국 전쟁 초기 유엔군의 전면 철수를 주장했으나 월튼 워커 사령관은 남한 사수를 강력하게 주장하였죠. 그 당시 짧은 시간 동안에 후퇴를 거듭하여 국군이 낙동강 방어선까지 밀린 상황에서 월튼 워커 사령관은 낙동강 전선을 시찰하고 최전방에 직접 나서서 부하들에게 낙동강 방어선에서 죽는 한이 있어도 무조건 방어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Stand or die라는 명언으로 명령하였고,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이 한국이 낙동강 전선이 많이 밀리게 되면 제주도로 가는 방법과 그리고 일본으로 피신시키는 방법, 맨 마지막에 서사모아의 한 섬에 전부 한국인을 이주시키는 방법까지 생각을 했었대요. 그만큼 한국 상황이 좋진 않았다는 얘기죠. 그러던 찰나에 제주도는 현무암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식수 공급에 있어서 굉장히 큰 차질이 있어서 적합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일본의 어느 한 섬에 한국인을 피신시킨다고 하면 일본인과의 마찰로 인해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제대로 수립이 되지 않을 수 있다는 미국 보고서가 있었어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남은 카드가 서사모아에 있는 한 섬에 한국인을 이주시키는 거였어요. 월튼 워커 사령관은 맥아더 장군을 설득을 시켰어요.
한국을 무조건 지켜야 됩니다. 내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한국 이 낙동강 방어 전선을 지켜야 됩니다. 그때 모든 경영 참모진들이 반대를 했지만 이 월튼 워커 사령관은 꿋꿋이 Stand or Die라는 작전으로 모든 군 지휘부를 통솔하였어요. 그런데 다행히도 한국에 제일 먼저 도와주신 나라가 터키 나라였어요. 타흐신 야즈즈가 이끄는 터키 지원군의 지원을 받아서 월튼 워커 사령관은 낙동강 방어선을 끝내 방어해낼 수 있었어요. 터키군의 지원이 빠르게 없었으면 낙동강 전선은 무너졌을지도 모릅니다. 터키 나라와 국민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대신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후 맥아더 장군은 인천 상륙작전을 구상하게 되었고 월튼 워커 사령관은 이를 도와 인천 상륙작전까지 성공시키는 쾌거를 이루며 한국을 지키기 위한 노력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한국을 위하던 월튼 워커 사령관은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 이십삼일 육이오 전쟁을 같이 함께 참전한 아들 샘 워커 대위의 은성 무공훈장을 수상을 축하하기 위해서 의정부로 향하다 전장이 아닌 도봉구 어느 도로에서 국군이 끌던 트럭과 부딪혀 그 자리에서 즉사하고 말았습니다. 지금 보는 건 월튼 워커의 사령관이 말씀하였던 것이라고 하네요. 우리는 더 이상 물러설 수 없고 더 이상 물러설 곳도 없다. 무슨 일이 있어도 결코 후퇴란 있을 수 없다. 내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한국은 무조건 지켜야 한다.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그 말을 들은 저 아들의 심정은 어땠을까? 과연 상상할 수조차 없을 것 같네요. 샘 워커 대위, 이 아들은 나중에 그의 아들 샘 워커 대위는 전 많은 전장에서 많은 수훈과 공헌을 펼쳐서 나중에 아버지와 똑같은 사성장군을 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아들에 의해서 수시, 시신은 수습이 되었고 천구백오십일 년 일월 이일 알링턴 국립묘지에 화장되었습니다. 미국 정부는 고인의 공헌을 기리며 당시 중장이던 월튼 워커 사령관을 대장으로 추서했고 한국에서는 그를 기리기 위해 서울 광진구 광장동의 언덕을 워커의 언덕, 영어로 워커힐로 명명하였습니다. 그 자리에 워커힐 호텔이 있는 것이고요.
이건 저도 잘 몰랐네요. 이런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 나라가 중국의 속국이 되지 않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만약에 북한에게 져서 적화 통일이 되었다면 북한은 분명히 중국의 속국이 되었을 겁니다. 정말 다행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노무현 전 대통령의 자주국방에 관련된 영상을 한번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 만들다가 눈물을 흘려버리게 됐어요. 예, 바보 노무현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했는데 너무나 바보 같은 분이셨죠. 네, 끝으로 방송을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작전 통제 하나 할 만한 실력이 없냐? 대한민국 군대들 지금까지 뭐 했노 이게? 나도 군대 갔다 왔고 예비군 훈련까지 다 받았는데 심심하면 사람한테 세금 내라 하고 불러다가 뺑뺑이 돌리고 훈련시키고 했는데 그 위에 사람들은 뭐 해서 작전 통제권 자기들 나라 자기 군대 작전 통제도 한 개 제대로 할 수 없는 군대를 만들어 놔놓고 나 국방장관이요, 나 참모총장이요, 그렇게 별들 달고 끄드럭거리고 말았다는 얘기입니까? 그래서 작통권 회수하면 안 된다고 줄줄이 모여가가지고 성명 내고 자기들의 직무유기 아닙니까? 부끄러운 줄을 알아야지. 이렇게 수치스러운 일을 하고 작통권 돌려받으면 우리 한국군들 잘해요. 경제도 잘하고 문화도 잘하고 영화도 잘하고 한국 사람들이 외국 나가보니까 못하는 게 없는데 전화기도 잘 만들고 차도 잘 만들고 배도 잘 만들고 못하는 게 없는데 왜 작전 통제권 왜 못한다는 얘기입니까? 북한 문제, 북한의 유사시에 한중 간의 긴밀한 관계가 생긴다는 사실을 모를 리 있겠습니까? 근데 또 알면서 알았다면 왜 작통권 환수를 지금까지, 지금까지도 할 엄두도 안 내고 가만히 있었을까? 근데 불가사의한 일입니다. 모든 것이 노무현이 하는 것만 반대하면 다 정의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흔들어라 이거지. 흔들어라 쟤. 저 난데없이 굴러들어온 놈. 예, 그렇게 됐습니다. 열 배도 훨씬 넘네요. 열 배도 훨씬 넘는데 이게 한 해 두 해도 아니고 근 이십 년간 이런 그 차이가 있는 국방비를 쓰고 있는데 그래도 지금까지 한국의 국방력이 북한보다 약하다면 칠십 년대는 어떻게 견디어 왔으며 그 많은 돈을 우리 군인들이 다 떡 사먹었느냐. 이게. 옛날에 국방장관들 나와가지고 떠들어 샀는데 그 사람들도 직무유기한 거 아니에요.
그 많은 돈을 쓰고도 아직까지 북한보다 약하다면 직무유기한 거죠. 정직하게 보는 관점에서 국방력을 비교하면 이제 이사단은 뒤로 나와도 괜찮습니다. 그 뭐 공짜 비슷한 건데 기왕에 있는 건데 그냥 쓰지, 인계철선으로 놔두지 뭘 그 시끄럽게 옮기냐. 그렇죠. 저도 그렇습니다. 시끄럽게 할, 안 하고 그냥 넘어가면 좋은데 제가 왜 그걸 옮겼냐. 옮기는데 동의했냐. 심리적 의존관계, 의존 상태를 벗어나야 됩니다. 국민들이 내 나라는 내가 지킨다라고 하는 의지와 자신감을 가지고 있어야 국방이 되는 것이지, 미국한테 매달려가지고 바지가랑이 매달려가지고 엉덩이, 미국 엉덩이 뒤에서 숨어가지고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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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만 믿겠다. 이게 자주국가의 국민들의 안보의식일 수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되겠습니까? 인계철선이란 말 자체가 염치가 없지 않습니까? 남의 나라 군대를 가지고 왜 우리의 안보를 위해서 그 인계철선으로 써야 됩니까? 피를 흘려도 우리가 흘려야죠. 그런 각오로 하고 우리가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가져야 무슨 경제적인 일이나 또 그 밖에 무슨 일이 있을 때 미국이 호주머니 손 넣고 그러면 우리 군대 뺍니다. 이렇게 나올 때 이 나라의 대통령이 미국하고 당당하게 그러지 마십시오 하든지, 예, 빼십시오 하든지 말이 될 거 아니겠습니까? 난 나가요 하면 다 까무러치는 판인데 대통령 혼자서 어떻게 미국하고 대등한 외교를 할 수 있겠습니까?